2,500원짜리 마라탕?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요거 요즘에 좀 사람들 많이 먹는 것 같아서 저도 한번 먹어보려고요. 人参, チンゲンサイ, キャベツ, 青ネギ, ごま 밖에 안 들어있네요. 고기는 안 들어있나 봐요. 오, 당면이 들어있네. 1번, 2번, 3번이 들어있는데 3번 빼고 다 넣으래요. 자, 위험하지만 무릎 위에서 만들게요. 1번입니다. 얘가 약간 육수의 그런 건가? 얘가 마란데요? 아하, 컵라면. 2,500원인데 뭘 기대해. 그럼 여기 선까지 물을 넣어볼게요. 아, 근데 여기 또 구수한 향이 나가지고 넣어야겠네. 제가 일본에서 그 페양그 엄청 매운 거 그것도 먹어본 적 있는데 진짜 하나도 안 매웠거든요. 과연 그런 일본에서 매운맛을 낼 수는 있는 건지. 근데 건두부 같은 것도 들어있네. 건두부 들어있는데요? 아! 아! 매운데? 면이 하나도 안 익었는데 마라탕이에요. 완전 그냥. 고기 넣고 싶다. 신라면 정도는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맵기. 일본 분들 중에 신라면 못 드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. 그런 분들은 절대 못 먹겠다 이거. 여기 들어있는 건두부 너무 맛있어요. 아휴, 고기 있으면 진짜 맛있었겠다. 뭘 넣으면 맛있을까? 오래된 치즈를 한번 넣어봤어요. 이래봬도 이게 치즈예요. 차가워. 치즈 넣어 먹으니까 완전 맛있어. 매워요. 고기를 따로 사서 해 먹으면은 완전 가성비 마라탕이 될 것 같은 느낌? 아니면 그냥 소시지라도? 짠!